네, 신명기 5장은 지금 우리가 읽었는데 아시다시피 신명기 5장은 10계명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기억하시죠? 애굽을 떠나가지고 이스라엘이 3개월이 딱 되었을 때 이제 호렙산, 시내산에 이제 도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느덧 이제 40년이 다 지나가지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그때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주신 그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묵상하고 또 가르침을 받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שמע ישראל. 또 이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한글은 이제 한국 그 문법 때문에 그렇게 안 되어 있지만은 이게 이스라엘아 들으라라고 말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중요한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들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가 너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1절 여기 이게 밑줄 그시는데요. 이 세 단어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듣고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것을 배우고, 배우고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거기다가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지금 모세가 강조하는 것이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우리가 꼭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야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성경 공부할 때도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되겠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가장 중요한 이 세 가지가 됩니다. 이 세 가지 우리가 꼭 반드시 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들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신경을 집중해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말고 다 들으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는데 설교를 통해서 또 성경 읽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선포가 되는데 그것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이 배워라. 성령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설교를 들을 때나 성경을 읽을 때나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그 말씀 우리 각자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고 가슴에 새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배우는 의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로는 지켜 행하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말씀의 최종 목표는 바로 이것입니다. 지켜 행하는 것. 듣는 것도 중요하고 배우는 것도 중요한데 이게 빠지면 안 돼요. 그래서 듣고 배우는 것의 최종 목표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최종 목표고, 예수님께서 그래서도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을 가르쳐 주신 게, 너희는 가서 내가 가르친 것을 모든 것을 세상 온 사람들에게 지켜 이게 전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전하라고만 하신 게 아니에요. 전해서 그 말씀을 순종하게끔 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들은 말씀, 우리가 배운 말씀, 이것을 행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삶에 적용을 하고, 이게 실천이 없으면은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성경에서도 그러죠. 들어서 많이 하는데, 배워서 많이 하는데 실천이 없으면은 이게 머리만 커져요. 몸은 그냥 작고 가느다란데 머리만 커지면 이거 굉장히 흉악한 괴물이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고 그냥 들은 것은 많은데 실천이 없을 때는 이건 참 우리가 괴물같이 변하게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 우리는 적용을 하고 삶에 실천을 하면서 우리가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듣고 배우고 그 다음에 지켜 행하라. 들어야지 배울 수가 있고요. 배워야만이 우리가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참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우리가 듣고 배우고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십계명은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해 주신, 구원을 체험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선물이 됩니다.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십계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 주어졌는가? 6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전이 아니라 후입니다. 호렙산에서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에요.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의미가 어디가 있냐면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십계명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 보시면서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그땐 국민학교였는데 국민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불교 신자였는데 기독교는 뭐 하지 말라 하라 뭐 이렇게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피곤하고 모르는 죄까지 다 알게 한다라고 제가 어렸을 때 한 3학년, 4학년 때 그런 말을 해가지고 그냥 아무 소리 못하고 <laughs> 가만히 듣기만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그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 피곤하게 뭐 하라 하지 마라 이게 그냥 리스트만 쭉 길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피곤하게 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십계명 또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데 누가 그러잖아요. 아, 내가 당신 사랑합니다 하는데 말로만 그렇게 하고 뭐 나타난 건 하나도 없어. <laughs> 그러면은 그거 참 좋지 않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말은 잘하는데 그게 보여지는 것이 없으면은 이게 그거는 아니다 싶은데 솔직히 십계명을 통해서 이거는 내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이걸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된다는 것을 이미 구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그 방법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피곤한 뭐 하라 하지 말라는 것을 받는 게 아니라 이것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 그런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라. 나는 하나님 여호와다라고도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관계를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모세가 2절에 그런 말을 하죠. 그냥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말을 안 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는 이 우리라는 단어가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이 교회, 어떤 분들은 어디 가서 기도를 드리니까 어느 장로님이 교회 대표 기도를 하는데 이 교회를 사랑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그 말씀이 그렇게 좋게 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어떤 장로님은 우리 교회를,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목사님 얘기할 때도 우리 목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그 말이 그렇게 좋게 들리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모세가 그러죠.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말을 안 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한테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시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하나뿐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말씀하신 것처럼 애굽에서 인도하여 가지고 구원해 주셨다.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있는 자에게, 죽은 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에게, 천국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다짐하는 살아있는 사람들, 우리들에게 주시는 죽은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계명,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라고서 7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의 신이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면은, 또 그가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우리 마음에 다른 신을 둘 필요가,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너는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서 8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을 선택된 chosen people, 선택된 백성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특별한 관계가 성립이 되었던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어떤 관계였냐면은 결혼한 관계처럼 그렇게 가까운 그런 관계가 성립이 되었던 것입니다. 결혼을 했는데 그 둘 사이에 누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상 숭배를 영적 간음이라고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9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그 질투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질투를 안 하면 이상한 거죠. 부부관계가 딱 되어 있는데 결혼해가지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누가 중간에 들어와가지고 껴있는데도 아무렇지 않으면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다. 우상숭배를 그래서 무척이나 싫어하십니다. 세 번째는 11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이전에 제가 한번 간단히 설교를 드린 적도 있는데, 한 적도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 우리가 너무 쉽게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유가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을 상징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한 국가를 국기, 태극기, 성조기, 이게 미국과 한국을 상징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국기를 함부로 하지를 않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 물건 떨어뜨려가지고 이럴 때 그냥 oh my 하면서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것이 되겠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하는 것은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12절입니다. 네 번째 말씀이 되겠는데 안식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교회가 10계명이 구약 성경에 주어졌지만은 교회가 10계명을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지키지 않아도 돼요. 그게 바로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안식일을 지켜라 하는 그런 말씀이 없는데 그것 때문에 예수님하고 그 바리새인들하고 자주 충돌이 있었고 갈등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십계명 지키지 않는다고 막 그렇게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안식일은 특별한 것이 되겠는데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3절에도 보게 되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하고 이스라엘 민족하고 선택된 민족이에요. 선택된 민족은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방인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해 주시면서 그러한 증표로 이것을 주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방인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지켜야 되지만은 이방인들에게는 이게 해당이 안 되는 계명이 됩니다. 근데 시간이 없어서 제가 길게 말씀 못 드리지만은 흔히 주일을 어떤 분들은 이제 크리스천의 안식일이다라고서 표현을 할 때도 있는데 이게 그 뜻은 알겠지만은 정확한 말은 아닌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안식일은 7일 중에서 몇 번째 날이 됩니까? 마지막 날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토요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토요일이고 이것은 안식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주일은 7일 중에서 몇 번째 날이 되나요? 첫째 날이에요. <laughs> 같은 날이 아니에요. 그리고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그 기쁨, 감사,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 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7일 중에서 하루를 하나님께 예배로 헌신을 한다는 것은 같은 의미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6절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는데 지금까지는 십계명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다섯 번째부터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가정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16절입니다. 그럼 오래 살게 되고 잘 될 것이다. 이게 축복이 약속이 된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17절에 나오죠. 살인하지 말라. 살인이라는 것은 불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정당방위나 전쟁은 포함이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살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천지창조를 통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됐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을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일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살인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18절에 있습니다. 성적으로 성결한 삶과 결혼의 존엄성을 강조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간음도 용서를 해주세요. 그런데 그 고통의 결과는 책임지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윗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19절입니다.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가 넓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것이라면 물건도 훔치면 빼앗으면 안 되겠지만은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명예, 자유, 권위, 그것도 도둑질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20절입니다. 진실, 온전한 진실, 오직 진실만 말하라는 것입니다. 거짓말 때로는 가볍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뭐 그거 그렇게 뭐 중요하나, 뭐 그럴 수도 있는 것이지. 절대로 가벼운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거짓말 무척이나 싫어하십니다. 반대로 사탄은 무척이나 좋아하죠. <laughs> 네, 우리가 half truth, white lies, 하얀 거짓말이라는 게 없어요. 거짓말은 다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탐하지 말라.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 때문에 도둑질도 하지 말고 간음도 하지 말고 거짓말도 하지 말고 살인도 하지 말고. 이 욕심 때문에 이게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탐하지 말라라고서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십계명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저희들이 사랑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기를 원하는데 십계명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딱 두 마디가 나와요. 하나님을 사랑, 그게 1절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그 다음이 이웃을 사랑, 다섯 번째부터 10번째입니다. 하나님도 그러셨고 예수님도 그러셨고 이 계명들 꼭 지켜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지켜야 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어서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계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하나님을 사랑, 이웃을 사랑, 목표와 비전을 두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가? 십계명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마음 다해 진심으로 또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깨닫고 이해하고 또 이해된 것, 우리가 배운 것을 그대로 삶으로 사는, 실천하고 삶에 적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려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직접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또 그것을 삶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